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에이 용인역과 수원 인천까지 연결되는 신분당선 죽전역을 이용할 수 있는 죽전 테라스앤 일삼구 테라스 주택을 분양합니다. 또한 지티엑스 개통과 더불어 구성역 인근의 용인 플랫폼 시티를 이천이십팔 년까지 조성할 예정이라 주변 지역이 크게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죽전 테라스앤 일삼구 주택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이십구 다시 칠 번지 일원에서 건축되며 네 가지 타입 에이 비 씨 디 총 백삼십구 세대로 구성되었고 현재 C타입 완판 등 잔여호실이 몇 개 남지 않은 상태입니다. 시공은 동광건설이 진행하며 아파트와 비슷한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피트니스센터, 북카페, 게스트하우스 등 입주민의 편익을 제공합니다. 용인 더블 역세권 죽전 테라스앤 일삼구 위치를 살펴보면 친환경적인 테라스하우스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친환경 테라스하우스로 경사도를 유지한 주택 설계와 삼면이 숲인 forest view를 감상할 수 있고 배수지 공원과 소담공원 등 인접한 공원과 둘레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당선 죽전역 및 보정역 역세권으로 지티엑스에이 노선 용인역 호재도 있어 교통입지도 좋고 인근의 신세계백화점 경기점과 이마트 죽전점 등 상권 인프라도 양호합니다. 죽전 테라스앤 일삼구 평면도를 살펴보면 전체 세대에 테라스가 배치되며 각 세대 이 층과 삼 층을 독립된 구조로 건축하여 넓은 공간감을 보입니다. 넉넉한 동간거리를 확보했고 가구당 독립형 테라스 주택 구조로 층간소음 걱정이 거의 없으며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 제공됩니다. 주변 시세를 살펴보면 아파트 팔사형은 구억 원 내외, 주변 테라스 주택 중대형은 십억 원대 초중반으로 정도 호가하며 자세한 시세는 도표 참고하세요. 죽전 테라스앤 일삼구 분양 장점은 일 주택자까지 중도금 무이자 혜택의 사십 퍼센트 대출이 가능하며 계약금 분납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청약할 수 있으며 발코니 확장 공사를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모델하우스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해 있으며 모델하우스 방문 전 부동산을 통해 예약하면 선물을 제공하며 분양 계약 후 백화점 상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